2022년 11월 14일 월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다니엘 6장 16절에서 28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자굴 속에 들어간 다니엘에게 일어난 일을 기록한 본문입니다. 벨사살이 살해당한 이후 그 왕조가 이제 무너졌죠. 그래서 그 나라는 메대와 페르시아로 두 동강이 났습니다. 그중 메대 사람인 다리우스가 이제 고대 근동을 그 패권을 장악하고 있는 것이죠. 말씀을 보면 다리우스라는 왕은 꽤나 지혜로운 인물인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전 세대, 그러니까 신바빌론의 통치 문화를 그대로 사용하죠. 모든 나라든 새로운 나라가 패권을 잡게 되면 대규모의 일대 변혁이 일어나기 마련인데 자신의 뜻대로 이제 하고 싶은 것이죠. 물론 다리우스 왕도 자신의 뜻대로 모든 것을 하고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독특하게 보이는 것이 이전 세대의 관습들과 제도들, 그리고 무엇보다 그 인재들을 되도록 임용하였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혜로운 거죠. 자, 1절에서 3절 보세요. 다리우스는 자기의 뜻대로 나라 안에 지방장관 120명을 세워서 나라를 다스리게 하였다. 자기의 뜻대로 이렇게 세운 거예요. 그런데 또 그들 위에 정승 세 사람을 세웠는데 다니엘도 그 가운데 한 사람이었다. 그리고 지방장관들이 정승들에게 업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피해를 끼치는 일이 없도록 하였다. 그런데 다니엘이 다른 정승들이나 지방장관들보다 더 우수하였으므로 왕이 그를 나라의 통치자로 임명하고자 하였다. 그런데 이러한 장치 가운데서도 권력을 향한 시기와 질투는 여전히 있는 것 같습니다. 다른 임용된 사람들, 그 관료들이 다니엘을 질투하기 시작합니다. 4절에서 5절이에요. 그러자 다른 정승들과 지방장관들이 다니엘이 나라 일을 잘못 처리한 것을 찾아내려 하였다. 그러나 그들은 그에게서 아무런 실책이나 허물을 발견하지 못하였다. 다니엘이 임무에 충실하여 아무런 실책이나 허물이 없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은 서로 말하였다. 다니엘이라는 자는 그가 믿는 신의 법을 문제 삼지 않고는 고발할 근거를 찾을 수 없다. 아주 작고도 작은 민족, 유다 민족이 자신들보다 높은 자리에 있는 것을 쉽게 말해 보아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에게는 가장 강력한 권위이지만 그들이 보기에는 가장 약점과도 같은 부분, 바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그 부분을 공략하기로 합니다. 그래서 6절에서 9절까지 이전에 느부갓네살 왕에게서 보여졌던 왕의 권위에 대한 강력한 집착이 다리우스 왕에게도 있을 것으로 여긴 이들은 다리우스 왕을 미혹하기 시작합니다.
다리우스 왕 외에 다른 신을 섬기거나 간구하는 사람은 사자굴에 넣기로 하자라는 내용입니다. 다리우스 왕 역시 왕권의 욕심이 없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 조서에 도장을 찍고 승인하고 말죠. 10절 보세요. 다니엘은 왕이 금령 문서에 도장을 찍은 것을 알고도 자기의 집으로 돌아가서 다락방으로 올라갔다. 그 다락방은 예루살렘 쪽으로 창문이 나 있었다. 그는 늘 하듯이 하루에 세 번씩 그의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감사를 드렸다. 이 사실을 모를 리 없는 다니엘은 변함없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감사를 드리는 것을 지속하여 나갑니다. 그러자 그들이 다니엘을 고발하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14절 보세요. 왕은 이 고발을 듣고 몹시 괴로워하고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해가 질 때까지 온갖 노력을 다하였다. 다리우스 왕은 다니엘을 아꼈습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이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것을 자신의 왕권에 도전하는 것으로 여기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이전에 일어났던 여러 행적들을 보고 그 기적들을 보고 이 다리우스 왕은 다니엘이라는 존재, 그 또 다니엘이 섬기는 하나님의 존재에 관하여 분명한 인식을 하고 있었고 또 인식뿐만 아니라 아주 존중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죠. 그러나 결국 다른 관료들의 성화에 못 이겨 다니엘을 사자굴 속에 넣기로 합니다. 그러면서도 여전히 다니엘을 향한 자신의 마음을 숨기지 않아요. 16절 보세요. 또 20절도 보세요. 왕이 다니엘에게 말하죠. 그대가 섬기는 그대의 하나님이 그대를 구하여 주시기를 비오. 또 20절에 다니엘 사자굴 속에 들어간 다니엘에게 이렇게 말하죠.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은 들으시오. 그대가 섬기는 그대의 하나님이 그대를 사자들로부터 구해 주셨소? 이렇게 걱정을 한단 말이죠. 다니엘의 대답을 한번 보세요. 21, 22절입니다. 임금님의 만수무강을 빕니다. 나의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사자들의 입을 막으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해치지 못하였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나에게는 죄가 없다는 사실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임금님, 나는 임금님께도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어쩜 이렇게 당당하고 동시에 겸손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 멋진 모습에 다리우스 왕은 다음과 같이 선포합니다. 내 백성에게 평화가 넘치기를 바란다. 내가 다음과 같이 법령을 공포한다. 내 나라에서 나의 통치를 받는 모든 백성은 반드시 다니엘이 섬기는 하나님을 공경하고 두려워하여야 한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영원히 다스리신다. 그 나라는 멸망하지 않으며 그의 권세 무궁하다. 그는 구원하시기도 하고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과 땅에서 표적과 기적을 행하시는 분 다니엘을 사자의 입에서 구하여 주셨다.
사랑하는 고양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오늘날 우리에게 어떠한 교훈을 전달해 줍니까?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사람을 사용하시죠. 특별히 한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한 사람으로 한 민족을 구원하게 하시며 한 사람으로 전 세계에 자신을 알리십니다. 다니엘을 통하여 또 그 친구들을 통하여 유다 백성을 알리시고 고대 근동을 장악하고 있는 거대 제국에 하나님의 이름이 선포되도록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구원자이심을 알리는 것이에요. 느부갓네살 왕으로부터 시작되어 벨사살 왕을 거쳐 다리우스 왕까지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 눈에 보이십니까? 최고의 존재, 으뜸의 존재, 사람과 연합하여 인격적 관계를 맺으시는 존재, 심판과 예언을 성취하시는 존재, 그리고 자신들의 백성을 마침내 구원하시기 위하여 표적을 보이시는 존재, 느부갓네살 왕과 벨사살 왕과 다리우스 왕 시대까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 대제국에 조금씩 보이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존재가 점점 명확하게 다가올수록 택함을 받은 자들이 누리는 하나님 나라는 점점 실제적으로 우리 삶 가운데 다가옵니다. 22절을 한번 보세요. 나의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사자들의 입을 막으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해치지 못하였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나에게는 죄가 없다는 사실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임금님, 나는 임금님께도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사자들의 입을 막아 하나님의 사람이 보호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또한 죄가 없다고 말하는 하나님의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최고의 권위자의 권위를 높이 세우며 그에게도 역시 죄가 없다라고 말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택하신 자들을 이끌어 가십니다. 그들을 영원한 형벌 가운데 자유케 하셨죠. 그래서 그 형벌이 임하지 않도록 보호하셨습니다. 마치 다니엘을 사자들의 입에서 보호하신 것처럼 말이죠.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죄가 없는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사역으로 인하여 죄로부터 해방된 존재들이기 때문이죠. 이들은 오히려 죄가 없을 뿐만 아니라 의로 입혀진 존재들입니다. 이러한 자들은요, 세상에서 세상의 권위를 존중할 줄도 압니다. 오늘날 권위의 실종 상황에서도 자신의 삶, 자신의 모든 영역에 자리하고 있는 각 권위자들의 권위를 인정하며 받아내어 줍니다. 왜 그렇죠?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그리스도인의 자유로부터 나오는 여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는 그 확신으로부터 나오는 담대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나의 권위자로 세우셨다. 그러니 당신이 어떠하든지 나는 당신의 권위를 존중하여 주겠다. 하나님께서 나를 선하게 이끌어 가신다는 확신 가운데 나는 살아가기 때문이다. 이런 담대함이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멋있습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우는 사자와 같이 달려드는 그 어떠한 위험 속에서도 담대하게 신앙의 자태를 누릴 수 있다는 것, 그 무시무시한 형벌 가운데 죄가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 담대함을 외칠 수 있다는 것, 이는 하나님의 공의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과 성령 하나님의 간구하심 때문이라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한 사람을 끝까지 인도하시는 그 따뜻한 사랑과 자비 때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 그곳에서 오늘도 최선을 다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